안녕하세요. 비엠웍스 이정민 대표입니다. 오늘은 매디슨바이크 2025년 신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나왔어요. 아니, 2024년 지금 계속 판매하고 있는데 2025년 신제품을 벌써 낸다고? 네, 맞습니다. 저희가 1년 전에 24년 신제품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1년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2025년 신제품을 발표할 때가 거의 가까이 왔고요. 지금도 사실 2024년 제품들이 너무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모델들이 계속 나오는 것도 있고, 또 새로워지는 것도 있고, 또 아주 새롭게 나오는 모델도 있습니다. 네, 그거는 언젠가 저희가 아마 올해 늦가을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정보도 차차 저희가 알려드리겠고요. 제 옆에 보시는 이 모델이 매디슨 바이크에서 출시하는 2025년 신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얘가 뭐 특이하냐, 왜 또 다른 모델들은 또 없냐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계신데요. 저희가 2025년 모델 싹 다 모아가지고 한국에서 한번 런칭 미니쇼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초대해가지고 보고 싶은 분들 오셔서 매디슨바이크 송파 쇼룸에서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특이하냐? 네, 그렇습니다. 얘 좀 특이해요. 어떤 점이 특이하냐면, 저희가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에서 제가 직접 고객들의 스토리를 많이 듣잖아요. 구매하러 오신 분들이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허당이정민 채널 유튜브 구독자인데 너무 재밌게 보다가 자전거 마음에 들어서 왔다, 직접 보고 싶어서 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분들 보면 특히 이제 피콜로 사러 오신 분들이 대부분 제가 봤을 때 10명 중에 한 7명 정도는 여자였습니다. 근데 그 여자분들이 딱 두 가지 나눠져요. 첫 번째로는 남편 혹은 남자친구가 추천해줘 가지고 사는 분들이 계시고, 두 번째로는 직접 내 자전거는 내가 산다 해서 알아본 분들이 계신데, 근데 이분들이 다 동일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좀 편하게 자전거 사고 싶다. 맞습니다. 좀 편하게 자전거 사고 싶기 때문에 미니벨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미니벨로가 자전거 한 대로 남자, 여자, 그리고 빨리 타고 싶은 사람, 천천히 타고 싶은 사람, 이 모든 사람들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자전거 있다 없다? 맞습니다. 없습니다. 진짜 그렇게 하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저희 매디슨에서는 모노나 같은 경우는 라이딩 거리가 길지 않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모델이고, 피콜로는 전천후로 자기가 운동하는 범위가 좀 넓어도 가능하게끔, 사실 피콜로 타고 국토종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다음에 델타 같은 경우에는 더 넓게, 그 다음에 스포츠용으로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피콜로 같은 경우 여자분들이 많이 사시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런 M바 스타일을 좀 사용을 했어요. 이 M바가 뭐냐, 흔히들 갈매기바 혹은 브롬톤에서는 M바 이렇게 하는데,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갈매기바라고 하고 계십니다. 갈매기처럼 생겼잖아요, 실제로. 그래서 이 갈매기바가 왜 좋냐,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타는 자전거 뭐다? 네, 맞습니다. 따릉이를 많이 타세요. 따릉이를 많이 타다 보니까 어떻게 한다? 허리를 막 이렇게 타시는 분들 계십니까? 아니죠. 대부분 허리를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서 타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에게 <laughs> 저희가 그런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게 뭐다? 이런 M바 스타일입니다. M바 스타일이 왜 좋냐? 이게 조금 더 이 허리를 이렇게 필 수가 있어요. 허리를 필 수 있어. 그래서 우리 라이딩 할 때 대부분 호소하는 게 뭐냐? 어깨 아프다, 팔목 아프다, 이런 거 많이 호소하잖아요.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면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다 보니까 초보자들이 그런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M바를 쓰면서 어떻게 하냐, 얘는 저희가 이 클립을 풀면 얘가 이렇게 더 가까워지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피팅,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제 매디슨 바이크에서는 이 핸들 포스트도 저희가 모델에 따라 좀 다르게 쓰고 있는데, 피콜로 같은 경우는 이게 6도예요. 6도. 근데 6도도 있고 0도도 있고 12도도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 이거 하나로 다 탈 수 있는 거 아니냐? 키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된다. 예. 그리고 심지어 다양한 핸들 포스트의 각도를 스페어 파츠로 제공하지 않습니다. 네, 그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 로드 바이크 있지 않습니까? 사이클? 이거를 스템 길이를 하나만 제공하는 거랑 사실 같은 거예요. 네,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이런 M바 스타일 한번 이번에 갈매기 바 스타일 한번 이렇게 시작을 해봤고요. 아, 잠시만요. 네. 아, 지금 다른 게 아니라, 아, 예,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예. 예, 찾았어? 찾았어? 네. 지금 저희 중국 매니저가 이거 지금 음료수 마시러 갖다 줬습니다. 네, 이거 뭐냐. 예, 중국 레드불인데, 아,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mudguard도 달려 있어요. 왜 mud가 달려 있냐? 우리가 취미로 자전거 타시는 분들 보면 비 올 때도 안 타세요. 근데 또 피콜로 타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약간 그냥 거의 생활차급으로 또 편하게 타고 싶은 분들은, 이 여자분들 특히 뭐 튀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이 미니벨로에 mudguard를 다는 선택을 했어요. 아, mudguard가 뭐 대단한 거냐? 아, 대단하지 않죠. mudguard 사실 옛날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 다 달려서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원가 상승, 원가도 이게 올라갑니다. 이런 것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 이걸 달려있으면 사실 날렵한 느낌이 좀 떨어져요. 하지만 어떻다? 실생활에서는 엄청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 모델 개발하면서 mudguard 장착해드렸고요. 여자분들 타시니까 여자분들 심리가 뭐냐, 엉덩이 안 아팠으면 좋겠다. 우리 아내 너무 사랑해서 내가 자전거 같이 자전거 사주고 같이 자전거 타고 싶었는데 아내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딱 첫날 자전거 타고, 여보 나 엉덩이 아파서 자전거 못 탈 것 같아, 이렇게 딱 말합니다. 너무 절망적이죠. 그리고 대부분 진짜 사이클은 한 번 타면 거의 뭐 중고나라 직행입니다. 하지만 제 미니벨로 매디슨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 기획할 때부터 어떻게 했냐, 예, 맞습니다. 얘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 가족들이 같이 탈 수 있게끔, 네, 와이프가 엉덩이 안 아프게끔, 사랑스러운 내 여자친구의 엉덩이를 보호해 <laughs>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이게 아유, 제가 딴 그리고 저희가 또 컬러도 사실 여자분들 또 좋아할 만한 컬러들 또 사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로고 보시면 매디슨 로고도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더 편안한 느낌으로, 네, 우리 매디슨을 또 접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디자이너가 또 이게 또 세심하게 피콜로 매디슨 이런 로고도 또 디자인했네요. 네, 이렇게 2025년 <laughs> 제가 중국 출장할 때 혼자 와요, 항상. 왜냐, 우리 직원들이 또 할 일도 많은데 또 제가 데리고 나가면 어떻게 된다? 그 직원들 해야 될 일도 쌓이고, 또 중요한 거 뭐예요? 또 갔다 와서 해야 될 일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혼자 오는데 진짜 힘듭니다. 저희 카메라도 지금 혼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매디슨 바이크가 빠르게 성장 중인 것 같아요. 올해 1월부터 지금 6월까지, 6월 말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 약 한 4,000대 정도 판매가 됐습니다. 근데 올해 가을 기간에 판매될 매디슨 바이크가 신제품들 나오기 때문에, 쟤도 왜 또 도리도리 하나? 자, 신제품이 또 나올 거기 때문에 굉장히 핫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물론 나와봐야 알죠. 나와봐야 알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얘기 드리면, 기본적으로 제가 이거 반사판 법적으로 다 달려 있어야 됩니다. 이 전조등 법적으로 달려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전조등 드리면서도 되게 허접한 거 드리지 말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괜찮은 거 넣어 드렸어요. 근데 꼭 자전거 사러 오셔가지고 어떻게 하신다? 네, 반사판 있고 전조등 있으니까 후미등 안 사십니다. 왜? 아, 나 그냥 뭐 동네 탈 건데 무슨 후미등이 필요하냐. 하지만 여러분, 자전거 타고 가는 그 시간에 벌써 밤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 어떻게 하나 고민하다가 작년에 어떤 결정을 내렸, 반사판 이거 법적으로 달려야 있어야 되지만 거의 다 떼서 버리십니다. 일단 제가 버릴게요. 이렇게 매디슨 바이크는 이 후미등도 같이 드려요. 이 세트입니다, 세트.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사실은 제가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저도 자전거 타다가 사고를 몇 번 났지만 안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안전이 가장 중요한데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줘야 되는 것들, 전조등, 반사판, 좋다 이거예요. 당연히 있어야죠. 근데 후미등 <laughs> 왜 안 주냐 이거예요. 이거 왜? 왜 안 줘? 법적으로 안 줘도 되니까 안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자전거 사면 서비스로 주는 데도 있죠. 하지만 안 주는 매장도 또 있어요. 또 그리고 안 사는 고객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안 되겠다, 그냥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매디슨바이크 신제품 사실 때 보시면 이 전조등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예, 안전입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매디슨바이크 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자전거 계속 유지보수 받으셔야 되잖아요. 계속 자전거 매장하고 계약해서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사시면 제일 뭐가 문제다? 나는 자전거에 달인이에요. 자전거 잘 몰라. 자전거 막 펑크도 뗄 줄 몰라. 뭐 그리고 막 심지어는 어떤 분들 계셨는지 알아요? 이게 이렇게 된 상태로 막 타시면 이렇게 된 상태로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저도 맨 처음에 못 믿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물론 제가 몇 명 봤는데 <laughs> 매디슨 자전거도 온라인에 샀어. 근데 심지어 핸들 거꾸로 타, 포크가 방향이 반대로 돌아가 있어요. 아니 세상에 그런 사람 있나 싶지만 여러분 있는 게 사실입니다. 미니벨로 이런 카페에다가 물어보는 게 뭐죠? 인터넷에서 자전거 샀는데 바람을 어떻게 넣는지 모르겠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세상에. 너무 답답합니다. 아무튼 저는 그런 분들이 사고 나지 않고, 유지보수 잘 받으면서도 계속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대한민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가 2025년 신제품 깜짝 발표회 한번 잘 준비해 가지고 여러분 초대할 테니까 오실 수 있는 분들 꼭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